응?
심리학과 전공석 중에 신경과학이라고 있잖아요.
응, 응, 응.
거기서 그 진짜 너무 재밌는 실험을 읽었는데 신경과학 교과서에 실릴 정도니까 진짜 파급력이 어마어마했던 논문이거든요.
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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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무슨 실험이 있었냐? 들쥐를 가지고 실험을 합니다.
응, 응,
들쥐를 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두 종류로 해요. 하나는 프레리 들쥐로 하고요. 한 종은 산악 들쥐.
응, 응,
아무튼 산악 들쥐로 실험을 합니다. 프레리 들쥐는 그러니까 뭐랄까 천성이 일부일처제예요.
응. 아, 응.
이쪽은 파트너를 한번 정하면은 진짜 어지간한 일이 없으면은 계속 그 같은 파트너랑 mating을 하면서 재생산을 하거든요.
네.
반면에 산악 들쥐는 진짜 남봉꾼들밖에 없어.
에.
요 갔다 저 갔다 여 들쑤시고 저 들쑤시고 한단 말이에요.
에.
그러면서 이제 이 누가 누구 자식인지도 모르게 되는 그 정도로 진짜 난교적인, 예, 예, 진짜 번식을 하는데, 근데 과학자들이 밝혀낸 게 이거 프레리 들쥐들이 그러니까 뭐 양육을 할 때였나 mating을 할 때였나 그때 뇌에 바소프레신이라는, 그러니까 ADH가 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.
음, 음, 진짜 그냥 번식을 위한. 응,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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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이거 보고 그러면 혹시 산악 들쥐한테도 바소프레신을 집어넣거나 뭐 수용체를 늘리거나 하면 얘네도 똑같이 될까?
응, 응,
해서 실험을 해본 게 주사기를 뇌에다 팍 꽂아가지고 바이러스 벡터에다가 그 바소프레신 수용체를 막 늘려요.
응, 응, 응,
그럼 바소프레신을 더 잘 받아들이겠죠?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
응, 응.
그 남봉꾼 같은 녀석들이 일부 일처가 돼요. <laughs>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오, 신기하다, 이거는.
그죠? 아, 물론 이제 완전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겠지만 이런 상상을 해보게 되잖아요.
에? 응,
만약에 내가 여잔데 남자친구가 너무 바람기가 심해.
응. 어.
혹시 나도 <laughs> 얘한테 <laughs> 저거를?
저거를 주사하면 되지 않을까?
<laughs> 이런 생각하게 되잖아요.
<laughs> 그치, 당연하지.
솔직히. 그렇지 않아요?
어.
이게 바소프레신은 경구 섭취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입으로 먹으면 안 되거든요.
안 되는구나. 필요가 없.
왜냐면은 아미노산 펩타이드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단백질이에요. <laughs> 먹으면 이제 근육량이 좀 늘어나겠죠.
아, 의미가 없겠지. <laughs> 굳이 막 수액을 마시는 거랑 비슷한.
<laughs> 그죠?
예.
그래서 먹여서는 안 되고 진짜 뇌에다가 직접 주사를 해야 돼.
근데 바람을 피면은 주사해야지. <laughs> 이악 물고 나는 <laughs> 주사할 거야.
ADH라 했잖아요.
예.
그 바소프레신이 이게 원래 뭐 하는 호르몬인지 알아요? 그 항이뇨 호르몬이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오줌 안 마렵게 하는 호르몬이야. <laughs>
신기하다, 근데.
그죠?
응.
이게 그 수용체가 세 개가 있거든요.
응, 응, 응.
V1, V2, V3라는데 이게 혈관이랑 뇌 쪽에 있는 수용체에 붙으면은 아까 말한 대로 애착 반응이 강해져서 자기 파트너에게 좀 더 헌신한다든가 아니면은 자기 파트너를 지키려고 하고 약간 뭐 이런 성향을 가지게 되고요.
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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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게 신장 쪽에도 그 V2 receptor에 닿으면은 이쪽이 이제 항이뇨 작용을 해요.
응. 와, 신기하다.
그래서 그 오줌을 안 마렵게 하는 거거든요.
응, 응.
근데 V3 receptor도 있다잖아요. V3 receptor에 닿으면 어떤 일이냐면 이거는 이제 뇌하수체 쪽에 있는 걸로 아는데 그 호르몬을 만드는 데거든요.
에?
거기 닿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코르티솔을 만들어요.
어, 아, 아.
그 코르티솔이 뭐예요? 스트레스 호르몬이잖아요.
응, 응.
그러니까 막 스트레스를 막 받는 거예요. 이 한 물질이 하는 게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신기하죠.
그니까 신기하다. 응, 응.
그리고 항이뇨 작용을 한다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실제로 그 어린 아이들 중에 야뇨증 있는 애들 있잖아요.
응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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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걔네한테는 혀 밑에다가 넣고 이제 녹이는 알약이 있어요. 그런 걸로 처방하기도 하고 진짜 그렇다고 합니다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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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오.
그리고 이 얘기를 왜 제가 길게 하냐면 제가 그 요르시카 그 팬 사이트가 한국에서 활성화된 게 요르시카 갤러리 정도가 있는데 DC 인사이드 문화인데 그 갤러리 이름의 앞글자를 따고 뒤에 붕이를 붙여요.
응. 에. 에, 에, 에. 에? 에? 아, 그래서 요붕이구나.
네, 요붕이 요붕이들 하잖아요. 근데 그 저도 요붕 도슨트라는 시리즈를 연재하기도 했고, 근데 그 의학적인 병명 중에 요붕증이라고 있어요.
예. 아, 진짜로? <laughs> 몰랐어.
<laughs> 요붕증이 뭔지 알아요?
뭐야?
남들보다 소변이 많은 사람들을 <laughs> 그걸 요붕증이라 합니다.
오, 신기하다.
<laughs> 요붕증 처방?
팬들.
바소프레신으로 합니다.
<laughs> 운명이다.
<laughs> 운명이죠.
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어?
<laughs> 네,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요붕.
아무튼 요붕이들 바소프레신 잘 챙겨 먹고.
네. 바소프레신. <laughs> 챙겨 먹으면 필요 없, 쓸데없다.
<laughs> 그거 알아요? 술 먹으면 에탄올이 그 바소프레신을 억제합니다.
네.
그래서 술 먹으면은 사람들이 화장실에 자주 가요.
오.
항이뇨 호르몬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뇨 작용이 활성해지겠죠?
그래서 그런 거구나.
그렇습니다. 뭐 얘기는 얘기고요.
그렇죠.
<laughs> 다시.
네. 재밌네요.